애급이야, 애급. 애급. 그래서 중국 발음으로는 아이지라고 하거든. 아이지, 아이지, 아이지. 중국 발음으로 아이지라고 하는데 애급이거든, 우리나라 발음으로. 그러면 요거 좀 많이 들어본 분들도 있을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 그럼 여기다가 앞에다가 요걸 넣어줄까? 출애굽기라고 하는 거. 이게 좀 들어본 사람들이 있을까? 영어 공부하면서 중국어 익히자. 안녕하세요, 망내오빠입니다. 자, 나는 개인적으로 그 신문을 볼 때 국제면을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보거든. 근데 이제 국제면을 보다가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강의를 한번 마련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내가 예전에 한번 기억나는 경우가 있, 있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내가 알려준 적이 있었어. 그러면서 이제 미국이 왜 미국으로 불리냐. 원래 이제 자, 영어로 그 모국어가 영어지, 미국은 아메리카라고 하잖아. 아메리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미국으로 불리게 됐냐, 중국말로. 우리도 똑같이 같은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미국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 그 다음에 일본도 한자는 다르지만 미국이라는 말을 쓰거든. 쌀미자를 써, 걔네들은 대신. 쌀미자를 써서 미국이라고 쓰지만 발음은 똑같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음역에 대해서 한자가 어떻게 외래어를 음역을 하게 되는지 그 과정을 좀 한번 보여줬던 적이 있는데, 우리도 생각을 해보면은 옛날, 옛날 한 몇 년 전, 몇, 물론 내 세대는 아니지만 내 전 세대만 하더라도 불란서라는 말, 뭐 요런 말은 아니면 월남 이런 말을 되게 많이 썼어. 신문이나 이런 국제면을 보면은. 근데 이제 요즘 와가지고 월남이라고 하든다든지 아니면 불란서라고 말을 하면은 옛날 사람 취급을 많이 받잖아. 요즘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지 언어를 그대로 읽는 게 그 외래어를 우리가 번역하는 기본 원칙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이 불란서를 프랑스라고 많이 쓰고 아니면은 월남을 베트남이라고 많이 쓰는데, 그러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표의문자, 그러니까 뜻을 가지고 있는 문, 한, 뜻을 가지고 있는 문자인 한자를 중심으로 가지고 있는 중국은 과연 나라 이름을 외래어로 가득가득한 국제적인 나라 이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오늘은 많이 쓰이는 나라를 중심으로 한번 알려주려고 이 자리를 마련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미국이라는 단어 한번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하면은 어떤, 어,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원래 미국은 정식 명칭은 아, 우리 발음으로 아미리견이야. 이건 나라 국자지. 아미리견국이야. 원래는 아미리견국은 뭘 의미하느냐? 미국을 이제 영어로 하면은 아메리카잖아. 아메리카. 아메리카. 이게 그대로 음, 음가를 한 거야. 그래서 이거를 중국 발음으로 하면 아, 리는 메이, 리는 리. 이건 찌엔이거든. 근데 여러분들 내가 계속 중국 발음 외우면서 강조한 게 뭐라고 그랬지? 아메리카. 키읔 발음이지. 기역이나 키읔 발음은 우리는 가능하지만 현대 고대 중국인들과 우리 현재의 한국 사람들은 발음이 가능하지만 현재의 중국 사람들은 발음이 불가능하다. 몽골 사람들과의 교류 때문에 몽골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서 기역과 키읔 같은 경우에는 제이 발음이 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지. 그래서 이거는 옛날에 만들어진 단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은근히 뭐 우리가 흔히 어 그 중국을 중심으로 한 우리 이제 그 한자 문화권이 외국과의 교류가 많이 없었다고 생각하지만 예상 외로 이미 명나라, 명나라라고 하면은 천삼백 년대거든? 더 가면은 송나라 구백 년대거든? 그때 이미 유럽의 존재를 몇몇 국가들을 알고 있었어, 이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어들도 그 시기에 이미 만들어진 단어야. 그래서 아메리, 아마 이거는 아마 키읔 발음이었을 거겠지. 그러면 can, can 이런 식으로 됐었겠지. American, can. 이건 우리나라 발음으로 지금 견이지, 견. 켠, 견, 켠이거나 견이었겠지. 고대 중국어 발음으로. 그러면 American, American 国, 아메리카랑 비슷하지. 그래서 요렇게 바꿔가지고 세계지도에다가 이 여기에 있는 나라는 아메리견국이래요 라고 쓴 거지. 그런데 이렇게 쓰면은 너무 길지. 그래서 아자는 빼버리고 아는 사실 모음밖에 안 되니까 별로 쓰이는 일이 거의 없잖아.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글자를 미, 메이로 놔두고 나라 국자를 써가지고 메이구어라고 해서 오늘날 미국을 미국이라고 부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라 이름을 축약해가지고 음가를 그대로 나타내는 경우도 있지만 옛날부터 많이 쓰였던 나라는 축약하는 경우가 더 많아. 그래서 그런 나라들 몇 개 보면은 유럽에 있는 구, 나라들이 대부분이지. 영국, 우리랑 똑같이 쓰지.
꽃뿌리 영자 해가지고 英国,英国,英国. 이것도 대충 의, 이제 의미가 오지. 왜, 왜 영국을 영국이라고 영, 꽃뿌리 영자에다 나라 국자 쓰는지 발음을 들으니까 대충 이제 의미가 오지 않니? 英国라고 하는데 잉글랜드잖아, 잉글랜드. 그러면은 land 나라 국자, 英国,英国,英国. 원래 여기다 격자를 썼었어. 英格兰国 나라 국자 써서 英国 이거 거자거든. 격자 우리나라 발음으로 란, 우리나라 란, 란 할 때 동양란 서, 서양란 할 때 그 란자야. 그래서 land를 란이라고 해서 英格兰国라고 했는데 발음이 길잖아. 근데 여기는 모음이 아니라 자음이네. 그러니까 앞에 자를 놔둬도 되겠다. 그래서 英国라고 하는 거야. 프랑스. 프랑스는 우리 이거는 살짝 여러 가지 발음이 많은데 어, 우리가 나라 같은 경우에는 불란서라고 하잖아. 그거 이제 부처님 불자 써요. 그래서 이제 불란서 이렇게 하는데 요렇게도 썼다가 중국은 지금 이건 안 쓰고 이걸 써. 사실 비슷비슷해. 중국 발음을 하면 이건 우리나라 발음을 하면 불이고 이거는 법이잖아. 법, 법법자 할 때. 이건 불이고. 근데 중국 발음을 하면 이거는 for거든. for, for, for. 그 이건 fa거든. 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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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 시, 워. 그러면은 주, 프랑스는 중, 프랑스 발음으로 뭐라고 하냐면은 프랑스라고 한단 말이야. 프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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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nçaise라고 하나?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가 바뀌어요. Française라고 하면 法兰西, 프랑스, 프랑스, 法兰西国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 길잖아. 法兰西国,法兰西国 없애. 요렇게 해서 法国, 法国라고 하면은 프랑스. 독일도 마찬가지야. 독일은 德国,德国. 느낌 오지? 이건 덕자나 덕, 덕덕자지만 기역 발음 지금 못하지. 고대 중국 사람, 아니 현대 중국 사람들은 德라고 하지. 德,德国. 도이칠랜드, 도이칠랜드, 도이칠랜드. 도이칠랜드의 축약형인 거야. 도이칠랜드의 앞에, 앞에가 도, 도이칠랜드라잖아. 축약해가지고 德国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특히나 유럽, 유럽에 있는 나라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 그래서 이제 잉, 美国, 미국, 英国, 영국, 德国, 독일, 法国, 그 다음에 하나 더 러시아. 러시아 굉장히 중국, 중국 신문 보면 굉장히 많이 쓰이지. 그러면 정, 러시아는 이건 어구어, 어구어라고 해가지고 으어, 으어거든. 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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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어구어라고 하는데, 자, 이거는 우리나라 발음으로 아라사야, 아라사, 아라사. 그래서 러시아라고 하거든. 러시아를 러시아 발음으로 하면 로시아라고 하거든. 그래서 근데 여기 아 발음이 가, 라가 강조가 되니까 아 발음이 더 추가가 된 거야. 그래서 러시아, 러시아라고 해가지고 어러스, 어 로스, 어로스라고 해요. 어로스구어라고 해서 여기 앞에 모음만 남겨두고 어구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로스, 러시아, 어구어라고 해서 요게 러시아인데, 여러분들 근현대사, 우리나라 근현대사 보면 아관파천이라고 하는 거 본 사람들이 있을 텐데, 고종 황제가 이제 명성황후가 일본한테 살해당하고 나서 그 목숨에 대한 신변에 대한 위협 때문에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간 적이 있었어. 덕수궁에서. 그게 아관파천이야. 왜 아관파천이냐면 어, 여기, 여기서 나오는 거야. 아관. 러시아의 외교관, 외교관으로 파. 파천은 이제 그 파천이라고 하는 건 임금이 형식적인 게 아니라 임시적으로 갑자기 어딜 이동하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아라사, 그러니까 그 러시아의 외교관으로 튀었다. <laughs> 이 얘기거든. 아관파천이 그 의미인 거야. 그래서 이제 어고 요렇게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벌써 우리가 러시아 어고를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다는 점이 좀 흥미롭지 않니? 우리가 그렇게 교류가 많은 거야, 사실 중국이랑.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교류, 이런 교류로 벌써 외울 수 있다. 우리 중국어 단어 그렇게 어렵지 않다. 내가 그렇게 강조를 강의 초반에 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라고. 교류가 많다, 많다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고, 이제 뜻과 뜻, 뜻, 그러니까 의역이라고 하거든. 뜻을 그렇게 흡수하는 걸 의역이라고 하고, 아까 전처럼 음만 딴 거를 음역이라고 하는데, 뜻과 음, 의역과 음역의 조화가 된 게 뉴질랜드야. 뉴질랜드. 뉴질랜드. 뉴질랜드는 호주 옆에 있는 거지. New가 새롭다라는 말이잖아. 그래서 이제 새로울 신자를 넣어요. 신, 西兰이라고 하거든. 아까 전에 봤던 그 란자야. 잉글랜드 할 때 그 란, 서양 란자. 번체자로 쓰면은 이렇게 되거든. 좀 쓰기가 어려워서 내가 간체자로 쓴 건데, 이건 단순히 음역이야. Land, land의 어떤 발음이 비슷하니까 란이라고 한 거고, new, 새로울 new자. 그리고 서쪽 서, 서녘 서자를 썼지. 이거는 이제 영국의, 영국의 기준으로 봤었을 때 서쪽에서, 영국의 식민지였잖아. 그래서 영, 새롭게 서쪽에 생겨진 땅이다. 그래서 뉴질랜드거든. 그래서 신시란, 신시란 이런 식으로 뉴질랜드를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음역과 의역의 조화다. 이렇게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또 비슷한 게 뭐냐면은 싱가폴, 싱가폴, 싱가포르. 표준어로 하면 싱가포르지. 소 싱가포르인데 신자포, 신자포, 신자포라고 해서 약간 음역과 의역의 어떤 코카콜라처럼 그어 코 클러라고 내가 그거 말했지. 그래서 음역과 의역의 약간 조화라고도 볼 수 있지. 싱, 신 비슷비슷하지 발음이. 근데 이제 사실 새로운 신자는 아니잖아. 근데 신 그래 비슷하니까 넣고 짜포라고 해서 이제 싱가포르의 원래 의미가 뭐냐면은 새롭게 그 어떤 둔턱, 그 둔턱에 어떠한 말라이의 한 말라이 왕국에서 마- 위에가 말레이시아잖아. 말레이시아의 옛날에 왕자가 쫓겨나가지고 여기서 이 나라를 세웠었대. 언덕에다가. 그래서 이제 언덕 파자거든. 언덕 파자 붙인 거야. 여기가 언덕같이 조그만 언덕이 있으니까 거기다 나라를 세웠으니까. 그래서 신자포라고 해서 의역 그대로 하면은 새롭게 더해진 언덕. 역사적인 맥락과 비슷하지. 싱, 싱가포르의 어떤 세워진 역사적인 맥락과. 그러면서 발음도 비슷한 신자포, 싱가포르 이런 식으로 만든 게 그런 저 그렇게 만든 저 만든 게 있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싶고 아예 그냥 단순하게 의역만 한 경우도 있어. 아이슬란드라고 하는 아이슬란드라고 하는 그 영국과 덴마크랑 여기 사이에 그 그린란드라고 하는 어 북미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캐나다 옆이거든. 그린란드랑 여, 여기가 유럽이면은 영국이랑 이렇게 덴마크 여기 사이에 있어가지고 아일랜드라고 하는 나, 아이슬란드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아이슬란드는 말 그대로 아이스, 땅, 랜드, 얼음 땅이야, 얼음 땅.
빙다오라고 해서 섬 도자 쓰고 얼음 빙자 써서 얼음섬, 아이슬란드를 그냥 빙다오라고 하거든. 그런 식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 이런 식으로 그냥 아예 쓰는 경우도 있고, 요 근래 좀 많이 나오는 요런 식으로 이제 최근에 세워진 국가거나 중국에 알려진 국가 같은 경우에는 음역을 많이 하고, 유럽이나 이런 나라처럼 좀 역사적으로 교류가 좀 많이 있었던 때는 어 그 어떤 의역, 의역, 의역과 음역의 조화가 약간 좀 들어간다. 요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요 근래 많이 나오는 나라를 좀 한번 설명을 하면은 아프가니스탄 있잖아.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도 많이 나오잖아. 아푸한, 아푸한, 아푸한 요렇게 식으로 하고, 이란, 이란. 그 국제면을 보면 요즘에 이란이 미국과 좀 대립을 하면서 중국과 좀 가까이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 그래서 이제 이란도 좀 많이 중국 국제면에 나오는데, 이랑, 랑, 랑, 이랑, 이랑 비슷하지? 발음. 이랑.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싱가포르 위에 있었던 나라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도 그냥 아무 뜻 없이 말마자, 올레자, 선역서자, 버그마자 써서 마, 라이, 시야, 마라이시아, 마라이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식으로 쓰고. 자, 여러분, 내가 오늘 요렇게 좀 많이 나오는 나라를 좀 많이 알려줬고, 여기에, 여기에 버금해가지고 좀 그 재밌는 거 두 가지 나라만 더 알려주고 오늘 강의를 마치려고 해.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월남, 월남이 중국어로 이제 이게 월지방이거든. 월지방이 어디냐면은 광동, 그러니까 홍콩이야, 홍콩. 홍콩의 남쪽에 있는 나라다 해서 월남이라고 하는데, 월남, 유에난. 중국 사람들은 비, 베트남을 유에난이라고 해. 유에난, 유에난. 우리는 월남이라고 하다가 이게 베트남 말로 비엔남이거든. 비엔남, 비엔남. 그래서 이제 비엔남을 베트남이라고 우리가 요즘에 부르는 게 월남, 같은 한자야. 근데 그걸 한국 발음으로 하냐 베트남 발음으로 하냐 그거에 따라서 옛날 사람이냐 요즘 사람이냐 요렇게 좀 나눈 경우가 좀 재밌어서 한번 좀 알려줘 봤고, 그 또 하나 알려줄게. 요런 경우, 아까 전에 내가 그 뭐 교류가 많아가지고 영국이든 미국이든 우리가 중국, 중국어랑 똑같은 발음을 쓴다고 그랬잖아. 그런 것처럼 어, 이것도 나라 이름이거든? 나라 이름이야. 이것도 어딘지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 애굽이야. 애굽. 애굽. 그래서 중국 발음으로는 아이지라고 하거든. 아이지, 아이지, 아이지. 중국 발음으로 아이지라고 하는데 애굽이거든, 우리나라 발음으로. 그러면 요거 좀 많이 들어본 분들도 있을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 그럼 여기다가 앞에다가 요걸 넣어줄까? 출애굽기라고 하는 거. 이게 좀 들어본 사람들이 있을까? 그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은 성경에 출애굽기라는 단락이 있잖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아마 모르는 분들이 더 많았을 텐데, 애굽은 이집트야, 이집트. 이집트를 음역한 거야. 아이지라고 해가지고 애굽인데 날출잘 쓴 거야, 날출잘. 그래서 이집트를 나가는 거에 대한 기록. 그래서 그 모세가 탈출하는 거 있잖아. 파라오의 어떤 그런 횡포를 피해서 탈출하는 그거 기록을 출애굽기라고 하는 거잖아. 이집트, 아이지, 출애굽기, 에, 이집트를 나가는 기록이다. 이게 바로 우리와 중국의 어떤 교류로 인해서 같이 쓰는, 같이 쓰는 단어에 공유하는 거. 요런 점이 또 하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싶었고, 마지막으로 알려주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는 한국이야, 한국. 대한민국. 줄여서 한국인데, 한, 중국 사람들도 우리나라 똑같이 써. 한국어라고 해서 한국어, 한국어 이렇게 똑같이 쓴다? 근데 그러면 북한은 뭐라고 쓸까? 북한은 뭐라고 쓸까? 북한은 북한처럼 북녘국자에다 이렇게 우리처럼 베이한이라고 쓸까? 베이한 이렇게 쓸까? 쓰는 사람들도 있어. 정확히 말하면은 타이베이, 타이완 사람들이 우리의 어떤 그런 표기법을 존중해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대륙, 중국 대륙은 북한이라는 말은 잘 안 써. 쓰면은 역사의 어떤 그런 나라인 줄 알고, 북한은 조선이라고 써요. 조선. 여러분들 조선시대가 아직까지 없, 진즉에 없어진 줄 알겠지만 사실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어. <laughs> 굉장히 놀랍지만 차오시엔, 중국은 여기다 더 자세하고 싶으면 뭐 북조선이라고 쓰는 경우도 있어. 베이 차오시엔, 베이 차오시엔이라고 하는데 조선, 북, 조선이라고 쓰고 우리는 한국이라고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좀 역사적인 관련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공화국이야. 정식 명칭이. 근데 대한민국 민주주의 공화국의 그 명칭의 어원은 뭐냐면은 아까 전에 말한 아관파천 고종이 조선이란 나라를 국명을 바꿔. 그게 바로 대한제국이거든. 그 대한제국이 일본한테 멸망을 당하고 난 다음에 세워진 게 대한민국이란 말이야. 일제시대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는 그 옛날 대한제국의 정통성을 이어받는다는 개념으로 그 대- 이어받되 정치체제가 민주공화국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조선, 조선이라고 북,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은 스스로를 북한 사람이라고 안 하고 북조선 사람들이라고 많이 해요. 아마 많이 들었을 거야. 그래서 거기는 더 정확히 말하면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해. 정식 명칭이. 그게 어떻게 쓰여진 거냐면은 거기는 대한제국이라는 거를 아예 인정을 안 하는 거야. 고종이 대한제국이라고 명칭을 바꾼 거를 인정을 안 하고 조선은 그냥 조선 그대로 옛날에 그 중국식으로 말하면은 노예제 사회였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 조선의 노예제 사회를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라는 체계로 바꾼 것뿐이다 라고 해서 자기들은 아직도 조선이다. 우리는 조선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그게 이제 같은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조선이라는 말을 써서 육이오 전쟁, 이 육이오 전쟁 같은 것도 우리는 한국 전쟁이라고 말하지만 중국이나 북한 사람들은 조선 전쟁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자오시엔 짠정이라고 하거든. 조선 전쟁이라고 해요. 요런 게 재밌는 포인트지. 그래서 중국, 적어도 중국에서만큼은 아직까지 조선시대는 존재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유익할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 조선이라는 말 들었을 때 혹시나 중국 기사 읽다가 그러면은 북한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요렇게 한번 우리 중국과 우리의 교류점에 대해서 좀 접점을 찾아 나가면서 나라 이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많이 나오는, 시간 관계상 많이 나오는 다, 나라만 한번 알아봤고, 여러분들 좀 더 알고 싶으면은 내가 좀 뭐 생각을 했다가 반응이 좋으면은 이 탄이든지 삼 탄이든지 계속 꾸준히 올려줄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강의까지 모두 건강히, 몸 건강히 한번 있고, 오늘 강의 꼭 들으면서 자기 전에 한번 또 듣고, 그 다음 다음 강의 듣기 전에 한번 또 들으면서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모두들 안녕.